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이크업의 역사편, 이제 서양인데요. 서양은 역사가 워낙에 길고 나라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양 역사를 외우시다 보면 진짜 많이 어려우실 테지만 그래도 각각의 나라와 특징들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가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고대 이집트에 들어가면서 자, 꼭 외워야 되는 인물이 있죠. 뭐 피부, 헤어, 메이크업, 네일 등등 모든 것들을 다 막론하고 이 여성은, 아니 여왕은 모든 미용에 아주 축이 됐던 여왕이죠. 클레오파트라라고 하는 그 여왕은 일단 이집트의 가장 기본적인 뷰티, 미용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표현을 했었고, 기본적으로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 자체는 더운 나라이다 보니까 피부가 어떻겠어요? 많이 검게 그을린 피부가 많이 있었겠죠. 그러면서도 가발들을 착용한 이유가 털 자체는 신에 대한 모독이라고 생각해서 남성도 여성도 모두 다 털을 밀고 수염도 다 밀고 가발을 착용하고 수염처럼 보이는 어떤 장신구들을 착용할 정도로 이렇게 털에 대한 부분들이 없었고, 또한 남자건 여자건 이제 기원설에 있었던 부분 중에 보호설에 보면 각종 외부의 이런 위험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한 장식이 보호설이다라고 했었죠. 자, 이집트란 나라는 덥기 때문에 뭐 파리, 곤충 이런 것들이 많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눈으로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두꺼운 아이라인을 그려서 눈처럼 보이게 해서 벌레를 잘 안 들어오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있었고, 또 여성을 상징하는 물고기 모양의 모양 형상인 물고기 모양으로 라인을 그리기 위해선 라인이 커야 되겠죠. 그거를 뭘로 그렸느냐? 검정색 코올이라는 색으로 표현을 해줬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이 눈매, 이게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물고기 상징이에요. 그래서 물고기는 여성을 상징한다 얘기했었고, 수호 상징인 물고기를 눈에 그려 넣음으로 인해서 보호도 눈을 보호할 수도 있고 이게 특징이었고, 그리고 청색 이런 부분들로 섀도우를 진하게 했으며, 보시면 이 헤나라고 하는 부분으로 염료를 깨가지고 염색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헤나 염색도 있고 피부 헤나 염색도 있고, 그래서 헤나라고 하는 특징이 나온다 그러면 이집트 시대인 거고요. 코올이라는 걸 사용해서 우리가 곤충을 쫓기도 하고 눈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으로 썼었으며 남녀 모두 가발을 착용했다라고 하는 게 이집트 시대의 특징입니다.
자, 그리스로 넘어갈 건데요. 이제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종교 의식에 비롯해 화장이 발달했는데 일단 자연적인 모습 그대로를 표현하기 위해 좋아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화장의 특징도 외국 사람들은 어때요? 특징이 피부가 하얗죠. 그 백색 안료를 사용해서 피부톤을 더욱더 하얗게 표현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화장이라고 하는 부분들보다 목욕 문화나 이런 것들이 발달해서 조금 더 피부를 더 하얗게 만들고 목욕을 즐겨서 색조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엄청 하얗죠. 그러면서 로마로 이어지면서도 전체적으로 피부톤을 하얗게 표현했고, 그리고 눈썹 같은 경우 가늘고 희게 그리면서 여기 보시면 눈썹에 미간을 같이 그려 넣어서 했던 부분들도 로마 때는 유행을 했었는데, 이때 우스운 얘기가 일단 눈썹이 계속 모아질수록 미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털을 뽑아가지고 눈썹에 붙이기도 했었어요. 그러나 일단 백색 이 파우더를 내기 위한 부분들은요, 납이라고 하는 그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납 같은 경우에는 중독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납중독, 그래서 백납분이라고 하는 그 분에 들어있는 납이 피부에 계속 계속 쌓이다 보니까 피부가 썩거나 이게 안 좋은 현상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불편을 느꼈었죠. 중세로 넘어가면서 이 중세시대 같은 경우에는요, 유럽 문화를 이룩한 시기이면서 일단 전체적으로 종교에 대한 부분들의 지배적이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는 가발과 화장에 엄격한 금지를 여겼고, 금욕주의, 술도 하지 말아야 되고 뭐 이렇게 문란한 퇴폐적인 행동도 하지 말아야 되며 거기에 이제 화장이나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되는 이 금욕주의 사상에서 화장을 하며 손가락질 받고 경시하는 풍조까지 이르렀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청결이나 하얀 부분들의 유행을 하게 되었으며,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은 피부톤을 창백하고 또 매끄럽게 했고, 그러면서 일단 수성 안료를 사용해서 피부를 칠하기까지도 했어요. 하얀색 물감으로. 그러면서 볼이나 입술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붉게 표현하는 부분들로 여성들은 미를 표현했었고, 하얗기 위해서 머리털을 더 뽑기도 했었죠. 근세로 가면서 르네상스 시대라고 하는 이 시대 같은 경우에 지금 사진 보시면 엄청 화려하죠. 세속적인 생활의 영향이 종교적인 편견을 압도하면서 의복과 신분, 물질적 풍요 수단이 되었는데 오죽했으면 한 번 입고 버리는 게 됐어요.
그런데 거기에 갖은 금은, 보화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서민들의 세금에서 탈취를 해가지고 화려한 부분들을 꾸몄었는데 여기에서는 하얀 피부는 그대로 고스란히 유지를 하면서 색조 화장은 거의 하지 않았으나 입술, 볼, 연지 이런 부분들은 포인트를 줬고 눈썹 털이 가늘고 지금 보시면 이마 밖에 안 보이시죠? 눈썹이 없죠? 눈썹 털을 다 밀거나 뽑았어요. 그러면서도 홍조랑 뺨은 살짝 붉게 표현하는 부분들로 르네상스 시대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붉은 이런 부분들이 화려했었고, 엘리자베스 여왕 시대로 넘어오면서 곱슬머리 유행 그리고 머리 장식이 조금 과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도 많은 향료, 향수 같은 것도 발달을 하게 됐고, 여기에 이제 파운데이션의 시초가 되는 부분들의 제품을 처음으로 나오게 됐는데, 바로크 시대로 넘어오면서 여기에는 조금 더 화장이 화려해졌어요. 진한 화장을 하면서 인형처럼 보이게 만들었고, 여기에는 눈 밑, 입가 등에 점을 찍어서 애교를 상징하는 뷰티 스팟으로 유행하였는데, 바로크 시대에는 패치, 애교점이라고 해서 바로 그 점, 이런 식으로 시대별 특징들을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로코코 시대로 넘어가는데, 로코코 시대 딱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남성 화장도 유행을 했어요. 그러면서 자, 보시면 헤어가 엄청 화려하죠. 이 헤어의 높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진을 보시면 정원사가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서 머리 장식을 하는 사진들이 있는데, 그만큼 머리 장식이 높으면 높을수록 조금 더 나 가지고 있는 권력이 높고 자산이 많아, 이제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부분이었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애교점 보이시죠? 패치, 이제 이런 것들을 뷰티 스팟으로 표현을 했지만 그 시기에 대한 부분들의 시작은 바로크 시대라는 거 시험 문제 나옵니다. 다음 중 뷰티 스팟, 애교점이 처음으로 나온 시대는 1번 바로크, 2번 로코코 헷갈릴 때 바로 그 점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빅토리아 여왕 시대로 넘어오면서 조금 더 검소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로 화장이나 치장이나 이런 화려한 부분들이 쇠퇴하면서 점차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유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근대로 넘어오게 되죠. 그전 같은 경우에는 치장하는 것만 조금 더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남성들이 하이힐을 신고 다닌 이유도 주변에 똥이 너무 많은 거야. 이제 그걸 밟기 싫어서 하이힐을 신기 시작했는데 그만큼 청결이나 이런 부분들이 원활하게 되지 못했다 보니까 지구 인구의 3분의 2가 흑사병으로 죽어요. 세균에 감염돼서. 그건 다 청결에 문제가 생기는 부분들인데 그 때문에 일단 인위적인 유해한 화장품 사용을 자제하는 분위기도 확산되었고 비누 탄생으로 청결, 피부 관리에 대한 관심이 증가되면서 어떻게 했어요? 메이크업은 전체적인 색상 부여 없이 자연미를 강조하게 됐죠. 그러면서 볼 연지나 입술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더 귀여워지게 위로 올라가게 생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실기시험에 연결되는 시대별로 이제 메이크업이 유행이 타게 돼요. 자, 일단 1900년대 같은 경우에는 세계 2차 대전이 이제 발발하면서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조금 더 획일적인 남성들이 좋아하는 여성상으로 변하게 돼요. 이제 그런 게 귀엽고 섹시한 의상이나 이제 이런 몸매는 섹시하고 얼굴은 깊고 그윽한 눈에 작고 귀여운 입술들, 이제 이런 부분들이 표현이 되게 되면서 1920년대 특징 나오게 되는데, 이때는 그레타 가르보라고 하는 여배우의 특징이 지금 30년대까지 넘어오면서 메이크업 특징이 유행을 하게 되고, 이게 바로 실기시험으로 연결되면서 1930년대에는 그레타 가르보의 가늘고 아치형의 눈썹, 그리고 깊고 그윽한 눈매, 여기 섀도우는 짙은 색감 계열의 입술은 작고 귀여운 in curve, 이제 이런 부분들로 유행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1950년대 마릴린 먼로가 나오게 되죠. 마릴린 먼로 같은 경우에는 섹시한 모습의 대명사인데 귀여운 오드리 헵번과는 대조적으로 풍성한 금발머리에 두툼한 입술 형태, 그래서 아웃 커브로 빨간색 입술에 점을 찍는 매력을 보여줬죠. 그러면서 1960년대로 넘어오면서 이제 전통적인 화장의 틀에서 벗어나 다양한 메이크업 표현 방식이 등장하게 되면서 이땐 이제 센세이션에 이르게 되는데, 길고 탐스럽던 금발 웨이브의 긴 머리들을 자르게 돼요. 커트머리. 지금 뭐 보브컷 해가지고 여기 나오는 이제 트위기라고 하는 모델의 트위기 컷이라고 하는 커트머리, 단발머리, 이런 짧은 머리들이 유행을 하게 되면서 눈을 강조하게 되죠. 속눈썹을 위아래 같이 붙이면서 눈을 더욱더 크고 소녀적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하면서 70년대로 넘어가면서 이때는 히피 스타일, adult 패션 영향으로 일단 파스텔 계열이랑 강한 색조, 그러면서 펑크족이 이제 나오게 돼요. 왜냐면 세계 2차 대전이 끝나면서 석유 파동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제는 석유를 비싼 값에 팔게 되는 거죠. 돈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제는 추워서 얼어 죽는 사람들이 발생하게 되고, 이렇게 석유 파동으로 인해 가지고 어린 친구들이 막 발발하고 일어나게 되면서 강한 모습 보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검정색 섀도우, 검정색 눈썹, 코 뚫고 체인 감고, 염색하고 밀어버리고 이런 펑크족이 또 탄생을 하게 되면서 1970년대는 강한 메이크업들이 유행하면서 이제 80년대로 넘어오게 돼요. 80년대 같은 경우에는 컬러 TV 영향으로 다양한 화장들이 점차 탄생하게 되면서 개성이 뚜렷해지고, 그리고 이제는 50년대 이제 대중화됐던 배우들, 뭐 이제는 스타들, 이제 이런 스타들의 플러스 컬러까지 하면서 전체적으로 1800년대 이제 중반에는 복고풍으로 섹시하고 glamorous한 유행이 됐었으면 거기 이제 마돈나 이제 이런 배우 가수들이 있는데, 그러면서 1980년대 후반으로 넘어오면서 청순한, 청초한 소피 마르소나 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유행하면서 이제 1990년대로 오게 되면서 다양한 스타일이 공존해요. 자연으로 돌아가자, ecology, 레트로 뭐 이런 식의 지금 단어들이 이때부터 탄생하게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1990년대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러움과 뭐 이게 특징적인 화장들이 유행하면서 1990년대가 마지막으로 이제 2000년대를 들어가게 되죠. 이제 2000년대 같은 경우에는 사이버 메이크업. 2000년대는 어떤 시대일까라는 사람들이 상상으로 만들어낸 사이버, 로봇 같은 그런 메이크업들이 유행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2000년대를 넘어오면서 21세기로 들어오면서 이젠 패션, 뭐 이런 트렌드, 이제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유행을 하게 되면서 이제 메트로섹슈얼족이라고 하는 남성의 여성화 경향도 되면서 남성의 패션, 여성의 패션 의미 없고 전체적으로 유니섹스라고 하게 되는 그런 패션과 메이크업들이 유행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역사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봤고, 종사자의 자세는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돼요. 일단 메이크업 종사자는 전문가적인 자세를 가져야 되겠죠. 약속에 펑크내지 않고 예의 바르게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그러면서 이제 직업인으로서는 솔선수범하고 개인 위생 항상 배우는 자세로. 그리고 전문가로서는 일단 다른 고객이나 이런 부분들의 뭐 험담이나 이런 거 하지 않고 법을 잘 지키면서 고용주와 전문적인 동료의 윤리를 지키면서 직업적인 외모는 깨끗하고 청결하고 유니폼을 착용해서 스타일리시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부분들로 표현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용의 역사, 서양편을 알아봤는데 역사가 많이 길죠. 그러면서 자, 고대, 중세, 근세, 근대로 넘어오면서 각각의 시대별 특징들, 그러면서 이제 1900년도 이후부터는 시대와 배경, 그리고 거기에 한 시대를 풍미했던 배우들, 메이크업 특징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외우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